아까 어, 로그인 아, 사이트 가입하는 부분에서 영상이 끊겼어서 다시 진행을 할게요. 똑같이 다운로드에서 학생용 소프트웨어를 선택을 해주시고 마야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어, 제가 다른 아이디로 다른 아이디로 가입하는 거 먼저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뭐 블로그, 네이버 블로그 같은데 마야 학생용 뭐 치시면은 설명이 돼 있긴 한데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셔서 영상으로 설명을 자세히 드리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다음에 국가 설정 해주시고 학생으로 체크를 해주시고요. 대학교 체크를 해주시고 생년월일을 뭐 체크를 해주시고, 중요하진 않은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넘어가면은 똑같이 이름을 적어주시고요. 메일 주소를 어, 똑같이 두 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패스워드를 설정을 해주시고, 음, 그러면 이제 아까랑 영상 마지막이랑 똑같이 메일이 갔겠죠. 그러면 메일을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오토데스크에서 메일이 와 있는 거에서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시면 승인이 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이제 학교 정보를 적으라고 돼 있는데 아까 등록이 안 돼 있는 상태라서 여기가 한글, 어, 한글도 등록이 되기 때문에 어, 조선이공대, 뭐 조선까지만 쳐도 이렇게 검색이 안 되네요. 조선이공대로 체크 한글로 적어 주셔도 되고, 뭐, 어, 언제부터 이 프로그램을 써서 언제까지, 언제 졸업을 하는지 이걸 체크하는 항목이 있는데, 어, 제가 알기로는 삼 년이기 때문에 지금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좀 넉넉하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이십삼 년 어, 십이월까지 체크를 해서 주시면 이게 조선이공대가 체크가 안 되는데 지금 조선이공대를 어, 이렇게 적었는데 등록이 안 된다 그러면은 이 아래 있는 등록을 그냥 개별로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Add 이 아이콘을 눌러서 위에 조선이공대 적어주시고 한글로, 다음에 대학교 광주, 뭐 전라남도 이렇게 해서 add를 해주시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똑같이 조선이공대를 적으시고 넥스트를 해주시면 이렇게 가입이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아까 등록을 해놨는데 계속 뭐 자동 등록은 안 되는 것 같아서 개별로 저렇게 추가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오는 창에 보시면은 이 버전이 중요한데 마야 버전 같은 경우는 음 항상 이렇게 뭐 최신 버전이 나왔다고 해서 그 버전을 무조건 좋다고 쓰는 경우가 거의 없고, 어, 제작 프로젝트별로 이 버전을 맞춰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제작사에서 어, 주로 쓰는 버전이 이천십칠이다 그러면은 한 프로젝트 전체를 다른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이 마야 이천십칠로 동일하게 맞춰서 작업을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작업자들은 보통 이천이십까지는 아직은 쓰진 않고 이천십오, 이천십육, 십칠, 십팔 이렇게 뭐 십구까지 네다섯 개 정도를 다 어, 동시에 사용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뭐 다른 프로그램처럼 다운그레이드 해서 저장하는 방식 자체가 없기 때문에 마야에서는 이천십칠에서 만약 이천십팔에서 작업을 한 게 이천십칠에서는 열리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고, 이천십육 이 아래 버전에서는 열리지 않는 경우들이 많고, 또 윗버전이라고 하더라도 그 오류들이 좀 발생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작업, 이 마야의 버전은 꼭 통일을 해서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통일을 해서 작업을 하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뭐 작업을, 과제물을 하거나 이렇게 할 때 학교에서 작업을 하다가 뭐 집에서 작업을 한다 그러면은 그때도 마찬가지로 이 버전은 통일이 돼야 될 거예요. 학교 버전에 맞춰서, 학교 버전이 지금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이천십칠로 제가 알고는 있는데 이천십칠이나 혹은 이천십팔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을 뭐 여러 개를 받아도 상관없기 때문에 이렇게 다 맞춰서 해주시고 자신의 집에 있는 컴퓨터 오에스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뭐 맥 쓰시는 분들은 맥을 선택을 하시고 윈도우를 쓰시는 분들은 윈도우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언어는 영어 버전으로, 예, 마야는 한글 버전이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세 개를 선택을 해줬을 때 이 serial number라는 게 이렇게 제공이 되는데요. 그리고 product key가 두 개가 제공이 되죠. 이 두 개를 복사를 해 놓으시고 설치를 할 때 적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 보시면 이렇게 download now라는 창이 나오게 되고, 뭐 창을 누르시면은 예, 이렇게 다운이 받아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다운을 받기 위한 프로그램 같아요. 예. 어, 지금 창이 옮겨져서 이렇게 안 보였는데 다운이 받아졌고 동의를 하시고 install을 하시면, 저는 지금 컴퓨터에 여러 버전의 마야들이 깔려 있기 때문에 굳이 깔지는 않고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리고, install을 하실 때 serial number가 어, 적혀야 하는 란이 있으면 이걸 복사를 해서 적어 주시면 되고, product key도 마찬가지로 복사를, 이 두 개의 항목을 기억을 하시거나 복사를 해 놓으셔서 옮겨 주시면 설치가 예, 끝나게 됩니다. 학생용 버전은 설치가 끝나게 되고, 어, 이 주차 첫, 오늘이 첫 주차 수업이었고요. 음, 오리엔테이션이랑 뭐 쓰리디 애니메이션 파이프라인 제작 과정 이렇게 좀 간략하게 설명을 대충 드렸고, 지금 좀 시간이 늦은 시간이다 보니까 목소리가 좀 많이 가라앉고 잠오는 목소리였는데 양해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음 주차 이 주차부터는 마야 rigging하는 과정을 이제 처음부터 설명을 드릴 거고, 음, 네, rigging 아까 뭐 설명을 드리다 말았는데 어, 총 뭐 칠 주에서 팔 주 정도 rigging 수업이 진행이 될 거고, 뭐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은 테스트 일 번 중간 평가가 있겠죠. rigging 테스트가 있, 있을 거예요. 예. 그리고 또 테스트가 끝나고 중간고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또 칠, 팔 주 수업을 진행한 다음에 애니메이션, 볼 애니메이션과 캐릭터 애니메이션 이렇게 두 개의 테스트, 테스트 이 번 테스트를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제물 같은 경우는 이 수업 자체는 제가 과제물을 내드리기보다는 어, 어, 테스트 위주로만 진행을 했었기 때문에 과제물은 없었어요. 저번 학기 졸업하신 분들까지는 수업이 없었는데 어, 그때는 이제 학교에 직접 나오셔서 같이 수업을 하고 바로바로 피드백을 하면서 진행 과정을 확인을 할 수 있었으니까 딱히 과제물을 내드리진 않았었는데, 이번 비대면 수업이 좀 이렇게 오래 지속된다 싶으면은 혹시나 과제물이 따로 나갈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렇게 될 경우에는 따로 공지를, 과제물 공지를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과제물을 만들거나 아니면 졸작을 진행을 하거나 테스트 연습을 하시거나 다 집에 마야를 꼭 설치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학생용 버전을 예, 받으, 받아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음, 오늘 수업은 수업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하고 제가 참고 영상으로 애니메이션 이제 애니메이션 제작할 때 키 동작을 잡을 때, 이건 이 학기 수업이긴 한데 어, 유튜브 따로 링크를 첨부해 드리긴 할 건데, 유튜브에서 어, 애니메이션 십이 원칙이라는 뭐 십이 원칙이나 열두 가지 법칙, 십이 원칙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뭐 똑같은 영상처럼 보이는 게 계속 나오죠. 이, 이 영상을 예, 총 한 이십오 분 정도 되는 영상이고요. 이 영상을 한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 영상 같은 경우는 디즈니에서, 예, 디즈니에서 제작을 한 거고, 애니메이션 동작을 잡는 기본 설명들이 열두 가지 법칙에 의해서 나와 있는, 어, 좀 가장 잘 만들어진 영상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한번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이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자막이 있는 버전이 있고 자막이 없는 버전이 있는데, 아마 뭐 가장 위에 있는 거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자막이 다 나올 것 같아요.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있는 이, 이 영상의 링크도 따로 첨부를 드리고, 예, 자료를 올릴 수 있으면 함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까지 보는 걸로 해서, 예, 오늘 수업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